정신병원 환자가 슬프긴 슬픈가벼. 얼마나 병원에 가갖고 지네 가족한테 안 보였으면 하는 마음에, 얼마나 지각시가 이뻤으면 의사가 데려다 놓으면 갖다 버리고, 의사가 버리면 아니 의사가 갖다 놓으면 또 버리고 또 버리고, 환자가 얼마나 가난한지 부자들 옆에서 가만히 서 있다가 눈치 보고 먹고 오고 먹고 오고 그랬어. 그래서 의사가 그려. 나처럼 유능한 사람 있잖아요. 죽이고 오자니요. 너도 사람인 게 살으려고 사람을 죽였을 거 아니요. 치료를 안 해줘. 그게 교도소요. 교도소 아저씨 보고 반장님이라고 한다대. 사식 갖고 오자니요? 혼자 다 퍼먹어. 여지껏 교도소 사식 정신병하고 똑같대. 정신병원 퇴원할 때 보호자 여러분 이거 갖고 가세요. 그래요. 그러니 그거 얼마나 그 돈 저축했겠어. 응? 생보 병원에서 1년 2년 있어봐. 밖에 있는 생보가 늘어나갖고 뭐 승용차가 5대요. 웃지 말고 요즘 연예인 그거 어디 갔나 찾아봐. 응? <laughs> 병원 갔는가? 연예인 월급, 연예인 월급 갔다가 혹시 스마트폰 돌리냐? 꼭 찾아봐. 꼭 찾아.